과연
흑마.
진짜 다
모기가 너무 많아서 흔들립니다.
잠깐만 되나? 액션 가면 나왔어. 어, 너 마지막인가? 되게 조금 남았다. 얘 유리 없잖아. 그냥 짱구?
무조건 3,000원.
어, 잠깐만.
어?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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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야? 괜찮은 거 있어? 어, 이 초밥 귀여워.
오, 야, 이거 변신하는 거야?
야, 이거 너 푸르르르 귀엽지, 무드등.
아니, 저 필요해. 그러니까 별로야.
이거 오리 완전 귀엽다. 근데 너무 많다.
근데 이거는 조금 할걸? 되게 조금 할걸?
가자. 랜덤.
랜덤 뽑기 한번 갑니다.
아직 기다려봐.
갑니다.
캡슐이 크면 이상한 거 나오던데.
뭐죠? 아, 이거 나왔다.
뭐, 오! 이건 거 같은데?
3,000원짜리 나왔네.
오, 요.
<laughs> 2,000원, 3,000원.
이거 나중에
아, 모기가 막.
약간 이상한데?
요거.
아, 싫어. 오, 휴게소에. 오, 귀여워. 뭐 하세요?
모기. 저 2,500원밖에 안 하네?
어떤 게? 귀여워.
이거 튜브 타고 있는 거야?
뭐?
피카츄?
튜브. 이거 얘네 다 튜브야.
모기. 저기다 모기.
응. 우와! 배 누르면 I love you라고 소리가 난대.
와, 이거 뽑고 싶다. 얼마야?
그니까 3,000원.
하나 뽑을래?
100원짜리 줄게. 나 10,000원.
미야, 이거 하나 가질래?
위씨는 오리. 뭐지? 이거는? 아, 원?
뭐 나왔어?
무슨 이상 원숭이가
귀여운데? 아, 이거 봐.
나왔어. 귀엽다. 딱 하나만 더. 오리. 아.
뭐죠? 야, 곰돌이 진짜 귀엽다. 야, 곰돌이가 진짜 귀여운데?
됐어. 가자.
오케이.
이거는 가성비가 너무 좋아. 딱 3,000원 남았고요. 갑니다. 오리.
지금 모기가 너무 많아서 흔들립니다. 카메라가 저한테 자꾸 붙어서.
아.
뭐죠?
강아지 나왔어. 전주 으라차차. 오, 짱구잖아. 아, 금요일.
알아, 봤어.
아, 얘 귀엽다. 얘 블랙 나오면 짱이겠는데? 귀칼. 귀엽다. 나 저 미츠리만 뽑고 싶은데.
이거 있어, 나 히어로.
네즈코랑 미츠리 뽑고 싶어.
히어로 이거 있어.
어, 이거 저기서 봤어?
이거 히든 짱구.
아닌가? 오, 시크릿 있어. 아니, 이것도 귀여워. 그치? 이거 처음 봐. 응. 모형도 귀여워. 여기 봐. 요런 데도 가챠가 있어. 아, 여기 오래된 문방구래. 이게 약간 오래된 그거 아니에요?
아니야, 오래된 것 같진 않아.
아니야, 맞잖아. 3만 원. 어? 라부부? 진심 라부부임? <laughs> 아, 저기 복제라고 써있구나.
복제라고 써있네.
어, 이거 있다, 우유. 이거 우리 그때 봤던 거. 헉, 이거 봐. 아니, 와, 옛날 그거네.
보물섬. 30원?
어.
우레메도 있다. 미쳤다.
어. 이거 내가. 어, 너도 그거였어?
응. 아니, 이거 옛날에 누가 방송 나와서 얘기했거든.
<laughs> 짱 귀여워.
이거 살까 이거 살까 하면서 고민 중이야.
아, 그거 살라고?
아, 이거 무조건 우유야.
무조건 흰색이지.
너무 말랑거리지 않고.
아.
응.
아니, 여기 다마고치도 있어.
어?
그 옛날 다마고치는 아니지만 귀여워. 반응이 왜 이래?
하나 살래?
<laughs> 아니. 아, 이거 1,000원이네.
그래.
하나 뽑을래? 이거 봐.
야, 애들이 보려고 다 뜯은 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레이저로.
이거 너무 뜯어내. 에이, 얘들 참 못됐다.
애들인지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사람들 못됐다.
됐어, 이거 필요 없어.
에이. 여기는 곳곳이 가챠네. 여기 다 있네, 가챠가. 저기 뭔데 가챠가 있나. 이름이 뭔가.
여기 5,000원이네.
아, 여기 가격이 나쁘지 않은데? 어! 어! 피크민 나왔다. 아, 어차피 없어. 품절이야. 나 이거 해야 돼. 키티 해야 돼. 이거 뭐지? 어, 엽서네. 엽서 키링이네. 블랙은 뭐야? 어, 바츠마루랑 키티.
어, 여기 한다.
어디 짱구 했어? 잠깐만.
어? 유리네.
유리를 잡아버렸네?
맨날 유리만 잡아.
또 할 거야?
나왔습니다.
뭔가, 어, 파란색이다.
어?
뭐야?
뭐야, 저,
이거? 이거 칸탄 로봇. 야, 나도 안 하고 있는데.
아, 맹구만 안 나서.
과연 맹구 나오면?
콩만 안 나오면.
맹구? 어, 색깔 다르다. 이거 맹구인데? 설사. 아, 아니!
철수다.
<laughs> 강철 로봇. 이거 강철 로봇 진짜 없는데. 얘도 있네. 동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어, 이거 뭐야? 와, 이거 데스노트다. 이거 데스노트 안에 책 이거 있다니까, 여기 이렇게.
책이라고? 어, 진짜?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아, 여기 진짜 이거 미쳤다. 여기 뭐야? 이거 나 진짜 해야 돼. 이거 에서 비싸가지고 못했던 건데. 아, 이거 갖고 싶다.
만화 그거 한 번 하는 거야.
제일 멋있는 거는 어, 그치.
아, 근데 일본어로 돼 있는데?
원래 일본어로 돼 있지.
아, 한국어로 번역 안 돼 있어?
어, 나 하나만 해줘.
어? 아, 니가 해줘?
응.
알았어. 데스노트면 뭐.
응, 데스노트는 가질만 하잖아, 솔직히.
갑니다.
응. 또, 에?
아, 이 포장지가 이렇게 씌워져 있는 거야.
아, 아니, 얘가 포장지 아니야?
어, 그러네?
얘 이거 내가 나오고 싶은 거 나왔어.
어, 이거 나왔네.
이거 제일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러네.
여기 살짝 잘라갖고 이렇게 하는 거. 좋은데?
오, 괜찮네.
진짜 무섭다.
아까 3개 뽑았는데 중복 안 나오는 걸로.
상품이 나왔습니다.
아, 제발. 아, 중복.
중복인가요? 이거 우리가 가지고 하나만 더 해줄까?
그래, 하나만 딱 더 해주자.
너 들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선물 주는 거니까.
응. 아, 제발.
상품이 나왔습니다.
제발. 어, 노란색이야.
오! 짱구 나왔다.
짱구 나왔어? 봐봐. 이거 진짜.
아, 진짜.
오케이. 이거 캡슐 색깔이 같아가지고.
우리
제발 이것만.
주황색도 괜찮은데?
아, 나 아니야, 나는 이것만.
주황색도 같잖아요. 오케이.
이것만 아니면 돼.
저건 못 돌리는 건가?
어, 이거 동전구멍이야.
아.
제발, 제발 부탁합니다. 이것만 아니게 해주세요.
오! 위시 나왔네.
메인 나왔어. 메인 나왔어. 대박, 대박, 대박.
나이스.
오케이, 끝. 자, 이거 키티.
나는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예? 아, 폼폼푸린?
응.
키티 나오게 해주세요. 키티 여기서 실패하잖아? 우리 거기 아차가차 가야 돼.
오, 내가 원하는 거 나왔네. 이거 진짜 귀엽다.
아, 다음에 시나모롤이야. 이거는 무조건 이게 나와야 돼.
연필 깎기.
어, 무조건 연필깎이가 나와야 돼. 두 번 안에 나와야 됩니다. 근데 한 번만에 이게 나왔다? 그럼 스탑.
오케이.
아.
뭐죠?
<laughs> 이거 모래시계야.
그게 뭐야? 좋은데?
제발, 제발. 아!
<laughs> 어, 필통도 괜찮은데? 파우치?
아, 핑크색이 뭐지? 잠깐만. 기다려봐.
정수리밖에 안 보이죠?
진짜 제발 핑크가 나올 거예요. 핑크 캡슐.
두 번 한다 했는데 한 번 더 하죠.
이거 나와야 돼. 무조건 나와야 돼.
어? 나왔어요?
이거 봐. 한 번 안 뽑았으면 어떡할 뻔했어.
오, 나왔네? 오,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이 중에서는 하나.
차라리 나올 거.
이거. 아, 나 이거.
아, 얘가, 난 얘만 안 나오면 좋겠다, 야.
시나모롤.
어, 오케이. Let's go.
우산 하나. 우산 하나. 우산 하나. 안다, 안다. 아, 가장 싫은 게 나왔죠. <laughs> 애기짱 귀엽지? 이 성공.
히든토이 어디로 들어가지? 이거 부엉이 요즘에 사람들 많이 뽑더라. 빗자루 타고 있어. 어, 이거 하게? 황금 짱구 뭐가 위시예요? 그냥 짱구?
무조건 황짱구 나와야 돼.
아, 잠깐만.
어? 뭐야?
에?
에? 뭐야?
이거 전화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나왔어요?
아니 무슨 짱구 머리만 나와.
짱구인데.
<laughs> 짱구 뽑았는데. 이거 봐.
4,000원. 원래 4,000원이었는데?
4,000원이야. 쟤 진짜 기억을 못하는구만. 나 현금 있어. 왜 못 뽑고 싶은데? 이거 내가 너 뽑아준 거잖아.
아, 그 나무 젓가락?
이거. 응.
그 나무 저거 뭐야?
아, 그랬어?
응. 새로운 고릴라. 이것도 뭐냐? 야, 이거 뽑아야겠네. 너 고릴라 존이잖아.
이거는 이거 하나 뽑아야겠다. 나는 뭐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 난 뭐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건 지금 딱.
아, 근데 나머지 빼고 이렇게 통이 있는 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 오, 이거 식품 가챠다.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건 달고나인가? 이거는 호빵맨은 뭐지? 귀여운데? 이거 캐로피라는 포장 있으면은 이거 캐로피 개구리.
괴롭혀도 뭐야?
과연 뭐가 나올지. 진짜 다.
어?
응.
나왔어.
어. 오! 오, 노란 박스다. 어, 이건 것 같아.
오, 이거다.
오.
오.
오, 사이즈가 꽤 되는데?
오, 이 비둘기도 있어. 오, 이 가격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오. 아니, 이렇게, 아니, 4,000원인데 이렇게까지, 얘까지 있네.
오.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비둘기까지.
아니, 까마귀.
아, 까마귀, 까마귀.
오케이. 갑니다. 위시는 뭐죠?
위시는 이거 기본.
2, 3, 4.
근데 얘만 안 나오면 돼, 솔직히.
조이스틱? 그러니까 걔만 안 나오면 뭐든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다운.
하나, 둘.
조이스틱인가요? 뭐죠? 반응이 안 좋네? 설마? 이거 나왔네.
어? 원이 나왔다고?
완전 기본 나왔네. 완전 옛날 거.
아, 블랙이 나오길 원했는데.
근본이 나왔죠?
에? 회색이야? 아, 이거 카피바라.
카랍이랑? 아, 카피바라.
얘도 투명이네. 불 들어와?
연결하면 진짜 나오네. <laughs>
오, 야, 이거는 그러면은 얘는 방향이고 얘는 선풍기네.
쟤는 이거, 이거 옛날에 많이 했었잖아.
얘는 전구고. 세 개 중에 하나구나.
어렸을 때 과학, 뭐 그런 거.
그치. 그치, 그치. 어? 잠깐만.
왜?
야, 기다려.
뭔데?
이거 뽑아야 돼. 아니, 너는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
엄마.
아.
왜? 넌 지금 뭘 보고 오 이런 거야? 짱구? 네 옆모습 다 나옴.
<laughs> 맨날 옆모습 못생기게 찍잖아, 너. <laughs> 역시.
짱구야?
맞았지? 지금 순서가 노란색, 빨간색, 그 다음에 중복이거든? 노란색, 빨간색만. 아니, 좋아.
괜찮아?
4,000원짜리인데 엄청 디테일이 엄청 좋아.
아, 그래. 이거는 인정.
그 다음에 예상 짱 간다?
짱아?
어, 짱아, 짱아.
짱아야? 오케이, 짱구 짱아. 이제 엄마만 나오면 되죠?
어, 빨간색이 제발 동성.
엄마만 나오면 끝나.
그러면 이제 스톱.
아, 우리가 아빠가 없어.
아빠가 없어. 짱구 사우나를 찾아야 돼.
그러니까. 갑니다.
야, 빨간색 기가 막히다.
빨강이에요? 엄마야? 왜? 맞아?
엄마 나왔어, 엄마 나왔어, 엄마 나왔어.
오케이.
끝, 끝, 끝.
끝.
이거 인계동에 있는 거 더굿즈. 아주 단체로. 이거 팬텀 뽑고 싶어? 어. 팬텀이야. 이 기회를 잡으려면 지금 해야 돼.
아, 근데 팬텀은 집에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아.
그래? 알았어. 이거 봐. 원피스랑 그거랑.
그래, 알아.
아, 이거는 하나 해보고 싶은데?
여기 이것도 사놔 이거.
리벤트? 아, 이거 7,000원이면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이것도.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아, 이거 입욕제다. 기아 이거 차.
응. 하지 말라는 거죠?
아니요, 왜 그래.
네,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 방법이 있지. 뒤집으면 돼요.
뒤집어도 배추?
<laughs> 야, 이거 왜 그러냐? 이렇게. 끝. 하나. 자, 갑니다.
어, 노란색?
주황색?
주황색?
어? 기본 나온 것 같은데?
어, 기본이 짱이지. 스탠다드지.
아, 왜?
여기 진짜 널린 게 가찬데? 대전, 우와! 엄청 많은데? 오, 귀엽다. 이것도 귀여운데, 이것도?
그래, 나도 그거 보여.
어, 아, 너가 이거 보고 얘기한 거야? 이거를 누르고,
응.
어? 아, 이거 가려져서.
아, 짱구다.
어? 아, 이거예요? 아, 귀여워. 흰둥이랑 짱구 나왔어. 어, 귀여워. 어, 축하, 축하. 어, 야, 이거 되게 크고 귀엽다.
퀄리티가 좋은데?
오, 이 금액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되게 잘 나온 건데?
응.
뜯어보자.
야, 이거 봐. 여기 숨어서 이렇게 스나이퍼야. 여기도 이거 선에 숨어 있는 거 봐. 엄청 귀엽지? 이거 시계 기능 하거든?
네.
8,300원. 이거 squishy 아까 너 그거 있지? 쫀득쫀득 이거야. 이거 포토코 이거 무드등이야. 이거 무드등. 귀엽다. 가나요? 하나요? 그냥 짱구면 되나? 액션 가면 나왔으면 좋겠다.
어, 유리다.
아?
유리작이다.
야, 너 진짜 유리잡이다.
오늘 뽑았다며 유리야.
얘 왜 진짜 뽑으면 유리예요? 도전! 돌려야 돼요.
뭐죠? 어?
와! 아니, 이거야. 이거.
아,
오, 오, 귀여워.
이거 차에 붙일 수
오, 진짜, 차에 붙여있네. 아, 귀여워. 아니, 색감이 엄청 좋다, 두 개 이렇게. 귀여운데? 아, 오늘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만 취하는 거 같은데?
얜 유리 없잖아.
어? 나서?
뭐야?
어?
어?
액션 가면?
아니야.
아니야.
액션 벨빵. 이거.
아, 귀여워.
얘 뭐가 나도 다 귀여웠어.
아, 귀엽다. 아, 귀여워. 어, 짱 커. 야, 여기 퀄리티 진짜 좋다. 아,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귀여워.
응.
그치? 하나만 해보자.
어, 그래, 이게 뭐야?
아, 이거 고릴라 옆에 노란색 나오면은.
그 생각 때문에 하고 싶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너 마지막인가? 어, 노란색?
아니야. 초록색이다. 초록색이 낫지.
어, 초록색, 야, 메인이네.
아니야, 이거 나왔어. 큰 거 말고.
아, 작은 거, 큰 거 말고.
작은 거 나왔어.
아, 어쩔 수 없지. 잘 나왔어.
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아, 좋아, 좋아. 안녕. 오늘은 전주에서 한 가챠 리뷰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4개. 얘네는 전주에서 한 건 아니고 전주에 가는 길에 휴게소에 들려서 한 아이들입니다. 이거는 랜덤으로 뽑았고요. 이렇게 뭐 이런 식인 건데 이게 안 예뻐요. <laughs> 그래서 캡슐을 어디다 버리고 왔더라고요, 남자친구가. 그래도 요거 뽑았으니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3개. 원래 위시는 오리였는데 곰돌이, 강아지, 원숭이가 나왔어요. 여기 찢어져 있어. 곰돌이. 얘는 괜찮습니다. 강아지. 얘네 소리 나요. 세 마리를 동시에 눌러볼게요. 아주 입체적이야. <laughs> 요거는 남자친구가 뽑았습니다. 고릴라예요 또. 저희의 위시는 이렇게 뭔가 상자 있는 게 위시였어요. 고릴라가 되게 생각보다 커요. 이거 까마귀 있죠? 얘까지 나오는 거였어요. 이렇게입니다. 얘네를 뽑고 나서 옆에 같이 세워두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좀 큰 통이 나왔으면 좋겠었는데 얘가 나왔어요. 작은 거. 생각보다 금액이 저렴했는데 그렇게 퀄리티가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어울리지 않나요? 다음은 이건 데스노트 책 가챠입니다. 저 책 가챠 드디어 뽑았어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다 내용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총 6종이 있었고요. 저는 8이 나왔습니다. 저 속으로 이거 나오길 원했는데 딱 나왔어요. 이렇게 겉표지까지 다 싸왔습니다. 이거 여러 권 더 모으고 싶어요. 요거. 저는 2, 3, 4탄을 원했어요. 까만 거, 기본, 아예 기본. 그리고 얘만 아니면 됐습니다.
이렇게 회색깔 1탄이 나와버렸어. 어쩔 수 없지. 어? 잠깐만. 아! 안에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이거는. 이게 동생네 커플 뽑아준 거여가지고 원래 애기 짱구가 들어있었습니다. 요거는 짱구 뽑아주려다가 중복으로 나온 건데 칸탐 로봇입니다. 이거 마그넷이라서 냉장고에 붙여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려고요. 처음에 홍대 헬로스미코 갔을 때 이거 진짜 뽑고 싶었는데 그때 못하다가 여기 대구 히든토이 거기 2호점에서 발견했어요. 근데 금액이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우선 남자친구가 제일 원했던 복미선입니다. 가챠가 복미선은 항상 큰 것 같아요. 짱아! 짱아 이렇게 휘핑크림이랑 같이 있어. 너무 귀여워. <laughs> 여기 턱에 휘핑크림 묻혔어요. 짱구. 짱구도 여기 휘핑크림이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발에 묻은 건가 양말을 신은 건가? 짱구 저 잘 못 뽑거든요. 짱구가 잘 안 나오는데 짱구 나와서 너무 좋아요. 이거 동전 보관하는 거. 이거 원래 뭐 키티 시리즈를 나나가챠 가서 봤었는데 그때 품절이었거든요. 위시는 우사 하나 하나였습니다. 제일 나오지 말라고 했던 시나모롤이 나왔어요. 동전. 오. 오. 이거 나중에 더 뽑을게요. 다음은 얘. 이게 뭐더라? 아! 이거 완전 메인이 위시였는데 메인! 아, 너무 좋아. 이렇게 옆에 그 동전 표시까지 센스 있게. 이게 손맛이 좋아요. 가챠 뽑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뽑으셨으면 합니다. 메인으로. 요거. 이거 최근에 제가 신상으로 올라온 거 봤어서 키티 너무 뽑고 싶었는데 폼폼푸린이 나왔습니다. 폼폼푸린은 남자친구 위시기는 했어요. 괜찮아. 얘네 진짜 옛날부터 뽑고 싶었던 거. 모래시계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 거를 이렇게 돌리면 돼요. 근데 사실 모래시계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 필통입니다. 얘도 열리지는 않아요. 요거. 드디어 이거 돌아가요. 너무 귀여워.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밑에는 열리지는 않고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연필 깎기는 꼭 뽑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얘도 진짜 메인이에요. 또 핸드폰 가챠를 발견했습니다. 총 5종이고요. 당연히 실버를 원했지만 하늘색이 나왔어요. 다른 분들 보니까 여기를 튜닝 하시더라고요. 저도 나중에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안테나도 이 정도 나옵니다. 여기 버튼, 어? 아, 이거 녹음되는 거예요.
안오구링. 귀엽다. 이렇게 전주 갔다가 대전으로 간 가챠 리뷰 한번 해봤고요. 이거 한번 갔다 오니까 딴 데도 가고 싶어요. 안녕!